자, 경기 들어가겠습니다. 자, TeD Cup 시즌 15회차, 자, 8강 B조의 자, 두 번째 매치는 Colorful 대 Moon. 자, 나나전 매치로 가겠습니다. 자, 7시가 노랑색 Moon이네요. 자, 그리고 1시가 파랑색 Colorful. 자, 동족전 색깔 구분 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선은 위치가 갈렸죠? 워사냥을 우선은 문 선수가 앞마당으로 갑니다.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주민번호가 <laughs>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이제 뒷자리 시작이 이제 저희 이제 우리 세대는 이제 1, 2 이고 이제 2000년생 때부터는 이제 3, 4로 하죠. 그 이후에 5, 6 이런 사람들은 아마 외국인으로 알고 있거든요. 5, 6이 외국인 남자 여자 아닌가? 7도 있나요? 잘 모르겠네요. 자, 우선은 Colorful이 4클러 스타트, 여기 5탱링 스타트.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자, 다음 동선이 센터로 뛸 건데 여기 마켓을 이용할 수 있단 말이죠. 근데 마켓을 이용할 때 이제 곧, 아직 좀 밤까지 시간 남았네요. 어쨌든 마켓에 이거 우리 못 보죠 이거. 이거 패치돼야 되는데 슬리퍼 같은 걸 파는지. 사실 둘 다 엄청 눈독 들이고 있을 거거든요, 데몬헌터들이. 자, 대신에 circlet 사겠다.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 꽤나 준수하게 아이템이 잘 나왔죠. 우월반지에다가 4클러. 우월반지가 되게 좋은 아이템이라 생각하거든요, 저는. 왜냐면 어쨌든 저기서 이제 꽝이 나올 확률이 좀 높아졌는데 그 꽝 와중에 그 평타를 칠 수 있는, 어떤 종류 들어도 평타 칠 수 있는 아이템이어가지고 좀 고평가를 받을 만하지 않나. 그러니까 꽝에 비해서 좋다. 그러니까 이 자체가 좋다라기보다는 꽝에 비해선 좋다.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앞마당 잡았기 때문에 또 장주 선수가 나나전에서도 은근히 또 트리 지으면서 멀티 먹는 플레이 많이 하거든요. 자, 위습으로 꼼꼼하게 잘 봐주려고 하고 있고요.
자, 문에 여기다 짓는 것부터가 나 멀티 할 거야 라고 지금 대놓고서 말하고 있는 거거든요. 자, 이렇게 되면은 장준 선수는, 예, 그쵸. 상대방 몰아낸 다음에 바로 트리 올리고, 이렇게 되면은 이제 투로어 드라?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쵸. 투로어 드라 형태로 가겠네요. 자, 우선 대놓고서 이제 주사위는 굴렸어요. 주사위는 굴려서 다 봤어요. 그럼 이제 Colorful 선수가 어떤 식으로 대응할지를 봐야 되는데, 어떤 키퍼? 아, 지금 테크가, 아, 저는 테크를 잘못 봤는데 헌터솔이 되게 늦었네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저는 헌터솔이 지금 올라와도 상관없다 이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미 2tier가 완성된 타이밍이었네. 자, 저러면은 로어가 너무 늦거든요. 사실 이렇게 되면은 저런 멀티플레이는 병력을 최대한 1초라도 더 빨리 뽑아가지고 물량으로 이제 막는 형태가 돼야 되는 건데, 자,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한번 압박 들어가가지고 상대방 병력이 늦게 나오게끔 하는 거는 굉장히 좋은 판단. 자기 병력이 늦으니까. 자, 포탈. 아, 이거 살리고 싶었는데 잡혔네요. 자, 3tier 올라갑니다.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그러고 보니까 진짜로 상대가 어쨌든 투로어 드라를 하는데 키퍼 자체는 사실 이제 손주라가 많이 버프가 되면서 이제 곰대곰 싸움에서 이제 빛을 보는 영웅이 된 건데, 드라 상대로는 완전 키퍼가 할 게 아무것도 없거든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실 키퍼의 카운터는 이제 디스펠러기 때문에 드라한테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면은 결국 타이밍 러쉬를 만약에 Colorful 선수가 간다고 했을 때 키퍼는 거의 없는 영웅 취급이고, 같이 멀티를 따라가면서 3tier를 가느냐, 그것도 자원이 지금 당연히 안 되죠. 나무가 부족하죠. 자, 대신에 그러면은 키퍼가 할 수 있는 거는 당장 드라가 갖춰지면서 dispel이 되기 전에 이 타이밍에 키퍼가 그나마 마지막 이제 빛을 볼 수 있는 영웅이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중앙 이득을 가져간다. 이걸 위해서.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제일 좋은 아이템 나왔죠? 정말 좋은 아이템입니다, 텔포. 자, 마켓플레이스 지역까지 가져가면서 사이클론 완드 팔아야죠. <laughs> 정말 필요없는 아이템이죠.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근데 이게 습관이 무섭다고. 나 계속 이거 눌러보는 거 알아요, 여러분? 나 계속 눌러본다. 너무 보고 싶어. 너무 궁금해. 아, 우리도 볼 권리, 알 권리를 달라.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42까지 지켰고 이제 곧 마법 되면서 문은 역시나 바로 50을 깨면서 병력 계속 뽑으려고 하고 있죠. 아, 이 키퍼가 너무 붕 뜨는 영웅이 된 것 같아요. 지금 결국에 그냥 도고부 들고 도고부 셔틀? 그 정도 역할밖에 할 게 없는데? 자, 이러면서 그쵸, 문에도 막히지 않고 계속 잘 올라가고 있고 인구 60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이쪽 한번 들어와 볼만 하지 않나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금 센트리워드가 이게 지금 노란색이거든요? 지금 장준 선수 센트리워드여가지고 아래 내려간 거 봤어요. 따라가죠. 자, 알맹이, 알맹이, 알맹이. 아, 알맹이. 자, 양쪽 감싸요. 양쪽 싸요. 근데 양쪽 싸기에는 컨트롤이 너무 좀 버겁지 않나요? 병력 그렇게 많지도 않고. 아직 좀 덜 모였거든요, 드라가. 자, 알맹이. 아, 그냥 무시하고 들어가서, 파고들어서. 자, 최대한 곰한테 안 맞는 사거리에서 계속해서 kiting 형태로 공격을 해야 되거든요. 어쨌든 곰이 생각보다 드라 잘 잡긴 해요. 자, 드라한테 리주 너무 좋고요. 모두, 지금 Colorful 교전 미쳤는데요? 너무 좋은데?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키퍼 가기. 자, 보존을 본인이 들고 있어가지고 포탈은 없고, 자, 키퍼는 결국에 잡혔네요. 자, 그 사이에 곰들이 드라를 우선 드라한테 도망치기 위해서, 아, 드라가 아니죠. 이 상대방 곰 같은 거한테 도망치기 위해서 제플린. 지금 그나마 나가시를 나가시를 잡았기 때문에, 아니, 키퍼를 잡았기 때문에 그나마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이템! 이게 스턴이 좀 길어요. 생각보다 되게 길어요. 그나마 키퍼를 잡아서 좀 그렇게 밀리지 않은 거지. 사실 병력 손해는 꽤나 많이 봤거든요, 전 선수가. 그 말은 그 레벨업이 좀 됐다는 소리고, 아직 업그레이드가 전혀 안 됐어요. 8. 자, 하지만 어쨌든 간에 계속해서 확장이 돌아가고 있는 거고, 자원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자, 업그레이드가 좀 늦긴 했어. 자, 교전 컨트롤 때문에 업그레이드가 좀 늦어가지고 방금 전에 충분히 한 01? 그 다음에 방업도 한 절반 정도 된 타이밍에 계속해 재미를 볼 수 있었을 것 같은데 바빴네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슬리퍼 구입. 자, 한 번 더 교전 유도하려고 돌아갑니다. 어쨌든 언홀리오라가 나왔기 때문에 자, kiting하기 좋아졌거든요. 자, 파고들어서 드라부터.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쨌든 상대가 드라가 있으면 본인 드라가 슬로우 포인트 묻으면서 곰이 따라붙을 수 있기 때문에 자, 그거를 좀 신경 쓴 거고. 자, 인생은 바로 풀리죠. 자, 나가시 위험해요. 보존 없습니다. 자, 체력도 정말 잘 빼놨고 힐스. 아, 너무 잘 들어갔죠. 자, 근데 생각보다 진짜 Colorful 선수가 너무 잘 싸우고 있는 거 아닌가요? 인구수 맞춰주고 있는데? 자, 무적.
자, 한 번 더 키퍼, 한 번 더 키퍼, 한 번 더 키퍼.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 전사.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근데 또 결국 병력 자체는 그렇게 컬러풀이 이득, 그러니까 손해본 게 아니거든요? 그럼 또 demon 큽니다. 오히려 좋아? 제가 말씀드렸지만 키퍼가 사실 좀 쓸모가 없어요. 사실상. 어떻게 보면 보존이랑 도구부 셔틀인데 demon 큰 게 훨씬 낫죠. 자, demon 가기. Demon. 이제 바로 풀리죠? 아, demon 죽겠네요. 그쵸, 이런 드라는 이런 한 방이 있죠. 아, GG 나옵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Moon 선수가 1대0 앞서갑니다. 자, 경기 들어가겠습니다. 자, 두 번째 맵 에코아일로 갈게요. 자, 11시가 파랑색 Moon, 1시가 노랑색 Colorful. 사실 뭔가 상황이 유리한 걸로는 이제 인지가 됐었는데, 전판이 까딱하다가는 Colorful 선수의 영웅들이 레벨 오르면서 또 영웅 게임이 될 뻔했다고 보거든요, 저는. 아무리 멀티가 있다고 하더라도. 드라가 그게 좀 단점이라면 단점인데, 어쨌든 그 Demon Hunter 한번 무리해가지고 그거 되게 잘 낚아 먹으면서 게임을 잘 마무리 지었습니다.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사냥 되게 깔끔하죠? 돌아가는 타이밍에 맞춰가지고 때림으로써 이제 스킬도 못쓰게 하고 완벽하게 돌아가지도 않고 사냥이 많이 연구된 게 확실히 티가 납니다. 저는 스킬이 갈렸네요. 이몰. 자, 여기서는 나왔을 때 가장 기분 나쁜 아이템이라면 이제 노빌이 아닐까 싶은데, 어쨌든 노빌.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죠. 8클로 좋아요. 자, 둘 다 약간 멀티 먹는 플레이로 가는 것 같죠? 예, 바로 트리 던집니다. 에코아일에서 좀 자주 나오는 구도죠. 양쪽 다 갑니다.
자, 우선은 컬러풀이 그래도 확실히 이모를 찍었기 때문에 사냥 속도가 확실히 더 빠르고요. 서클립도 그저 사죠. 사냥이 빨랐기 때문에 가능한 플레이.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자, 서로 지금 용캠에서 이제 버서커 사는 싸움이 되거든요. 자, 핑 싸움. 자, 과연. 자, 이거 컬러풀 샀고요. 자, 여기는 Moon이 샀고요. 사실 돈이 없죠? <laughs> 돈이 없어가지고 둘 다 살 돈이 안 돼요. 서로 자기 쪽에서 하나씩 샀습니다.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트리 깨진, 예, 제 데몬 체력이 좀 낮아가지고 잘 비벼요. 자, 그래도. 아, 들어가면서? 못 들어갔어요. 아하. 자, 어쨌든 이렇게 되면 서로 트리는 완성을 시키는 분위기고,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압박을 들어가긴 하는데, 깨지진 않을 것 같은데, 네, 깨지진 않을 것 같아요. 자, 3레벨 먼저 찍었습니다. 컬러풀. 강제로 부셔보나요, 혹시? 자, 위슴 나와줘야 될 것 같은데요? 출동하죠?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이 정도까지만. 약간 리듬이 꼬이죠, 컬러풀 지금. 이것도, 예, 그쵸, 예, 이렇게 되죠. 지금 바쁘니까 위스도 좀 잡히고 있고. 그쵸, 지금 이로 인해서, 압박을 넣음으로 인해서 트리가 빨리 지어지긴 빨리 지어졌는데, 이 안쪽에 지어지지 않았다 보니까 금광 뿌리를 못 내리고 있어요. 이쪽은 내렸죠. 그러니까 나엘들이 여기 처음 잡을 때 이제 오거 막이랑 이제 trapper 두 마리인데, 그 trapper가 이제 새로 오는 유닛들한테 ensnare를 거는데, 그리고 이제 위치가 트리를 바로 지을 수 없게끔 이제 일단 오거 마기가 좀 위치가 좀 되게 불편한 위치에 있거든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런 것 때문에 그냥 멀리 짓고서 그냥 이동해서 트리 내리면 되지, 약간 이런 생각으로 나엘들이 트리 빨리 짓는 게 중요하다. 왜냐면 트리 늦게 지으면 방금 전 깨질 위기가 생기기 때문에 그런 건데, 지금 압박을 넣으면서 트리가 제대로 못 앉아가지고 좀 자원 캐는 그 시작 시간이 좀 차이 납니다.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금강 또 부시나요? 아, 꼈었어. 아, 세상에. 어떻게 여기 또 자리가 있어가지고. 자, 루어 올라가고요. 자, 무능 그냥 3tier로 가죠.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땡드라가 아니라 곰드라 형태로. 자, 그러면서 둘 다 역시나 세컨 키퍼 눌러주면서 자, 곰대곰 싸움을 준비하고 있는 상황이고, 자, 이 맵이 이제는 여기 지역에서 뱀피딕 오라가 나오는 맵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이 마켓플레이스의 활용도 되게 중요해집니다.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바로 나오면 좋지만 안 나왔을 때 이제 마켓플레이스에서 눈이 빠져라 이제 뱀피가 나오나 수시로 확인을 해야죠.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크, 데몬 헌터 움직임 너무 좋은데요? 이 데몬 헌터 이렇게 시간 끌어주는 사이에 큽니다. 이렇게 키퍼가. 또 이 맵은 사냥터가 막 엄청 이렇게 넓으면서 많은 맵이 아니다 보니까 잡고 나서 상대방 쪽 압박 들어가고 하면은 어디 가기가 애매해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몇 개 남는 게 없어가지고. 자, 그리고 중앙 쪽 그리고 데몬이랑 같이 있으니까 사냥하는 건데, 자, 이건 좋습니다. 잠깐만요. 텔포 있긴 한데 키퍼라서? 간 거 같은데? 아, 갔네요. 이거는 갔어요. 자, 머드골렘 판단 너무 좋았네요. Colorful. 아, 자, 눈의 가시 같은 데몬 잘 처단해줬고요. 자, 게임이 되게 불리했었는데, 자, 득점을 좀 했습니다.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무조건 힐스, 포탈까지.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클러 왔는데, 클러, 아이고. 문대까지 다 먹었는데 바로 죽었고. 자, 3렙 찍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되게 과감하게 공격하거든요. 지금 심지어 그 Entangled 이 스킬 찍었네요. 솔저가 아니라. 여기서 이득 엄청 많이 보는 것 같은데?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키퍼? 힐스 있어요 아직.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힐스로 버텨주고 역으로 키퍼를 1렙이긴 하지만 여기서 게임 끝나나요 혹시? 아, GG 나오네요. 자, 문 장재 선수가 2대0 승리하면서 자, 승자조에 진출합니다.